병코돌고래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사냥할 때 흙탕물로 동그라미를 지어가지고 아주.
노규민 학생은 esu 초등부 저학년 대상 수상자입니다. 나중에 해양생물학자가 꿈이라는 규민 학생은 환경 보전에 관해 이야기했는데요. 노규민 학생을 만나 관심 있는 분야를 어떻게 연설로 풀어나갔는지 들어보았습니다.
esu에서 그 토픽을 한 거는 제가 저는 어, 크면은 해양생물학자가 되고 싶은데 어릴 때부터 동물들을 엄청 많이 좋아해서 동물들을 살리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어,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다 보니까는 더 관심 있고 더 깊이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준비를 하면서 자신감이 그때 있었던 것 같아요. 플라스틱은 주로 우리가 물 위에 떠다닌다고 알고 있으니까 주로 바다는 지금 지구의 칠십 퍼센트를 덮고 있으니까 해양 생물들 이런 거 먼저 찾아봤죠.
네.
살아있는 생물들만 이렇게 어떻게 사는지만 알았는데 이제는 어떻게 죽는지도 알았, 알았어요. 저기 보면은 백과사전이 어, 세상에서 제일 많을걸요.
음.
집에. <laughs> 책을 제가 일곱 살 때 엄청 좋아했는데 이렇게 많이 읽었는데 요즘은 살짝 안 읽어지고 다 읽었으니까 한 번씩은. 다큐멘터리 보는 거. 이 넷플릭스에 들어가면 우리의 지구라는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다 봤어요. 그냥 자막 없이 봐요. 어, 테드라는 프로그램에서 사람들이 연설하는 걸 봤는데 거기서 막 어떻게 말해야 되는가 이런 거, 이런 거 좀 배웠던 것 같아요. 음, public speaking은 옛날에 제가 좀 거부했던 게 뭐냐면 다른 이렇게 막 새로운 사람 앞에 가는 걸 너무 부끄러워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거부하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소통하고 여기서 내 주장은 이렇다라고 말하는 게 public speaking라는 걸 배웠어요. 솔직히 엄마가 예선 결과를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오는데 떨어졌지가 한 열 번 나왔어요. 네, 솔직히 레코딩에선 다른 애들 걸 들을 수 없으니까 살짝 떨리긴 했는데 그래도 어, 본선에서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막 물총 같은 거 분리하는 거 해봤는데 서울 플라자가 이 recycle 센터가 아니라 업사이클 센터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떤 것을 다시 만드는 거였는데 저희가 해보니까 <laughs> 물총을 이렇게 다 이렇게 나사를 풀고 다 이렇게 조립했던 거를 다시 풀어야 되는데 그랬다가 또 다른 걸 만들려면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리겠다, 힘들겠다. 뭐 이제 업사이클링은 간단하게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아무거나 만들 수 있으니까 살짝 그 점이 다른 것 같아요. 저도 많이 연습을 한 것 같아요. 엄마가 또 부모님이 또 막 용기를 주셔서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기본적으로 저도 외워야 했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가면은 제가 아무리 그 토픽에 관심이 있다고 해도 쳐도 제가 off script 나가버리면 막 다른 주제로 막 넘어가 버릴 수 있으니까 저도 어느 정도는 외워야 했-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분야여서 어, 더 잘 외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웅변대회, 아 그냥 말하기 대회라 하셔서 한번 나가도 되겠다 그랬는데 나중에 하고 보니까 엄청 치열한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살짝 놀랐어요. 제가 말해주고 싶은 거는 구십구 퍼센트 연습, 일 퍼센트 재능.